안녕하세요. 오늘 로블록스에서 토타디 톨렛 타워 디펜스, 오늘은 딱 오십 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작년에 클락 유닉 리뷰였다면은 일 부였다면 오늘은 클락 리뷰 이 부입니다. 첫 번째는 클락 스파이더, 두 번째는 가디언 클라맨, 세 번째는 클락 우먼인데요. 초반으로 큐피드와 동생 크돈도 들고 갈 거고요. 아마 그 다음 탄은 세 번째는 제 예상으로는 어딨냐 어딨냐 쉐도 티비맨, 샤이언티스 클라맨, 어쩌고 라기 클라맨으로 할 거예요. 근데 얘네 둘만 할 수도 있어요. 얘 안하고. 그럼 바로 팜파라다이스 들어가자. Hard hard 하 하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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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hard hard. 어 근데 걔가 배터리 오, 사십구 퍼센트예요. Hard 투표하고 auto skip하고 충전하고. 좋아요 좋아요. 역시 초반 큐피드요. 여기 큐피드 싹 싹 라스트 라스트. 초방을 위에 큐피드 두 마리를 깔았는데 사거리가 안 닿네요. 실수로 했네요. 그리고 걔가 크동 또 설치해야 돼서 당연히 아 사거리를 생각 못했다. 다시 생각해보니 이게 클락 스파이더 엄청 사기, 이게 가디언 클락맨, 이게 클락 우먼인데요. 클락 우먼 로버스고 클락 스파이더는 그 클락 배틀패스 이십 tier 정도 가면 얻을 수 있고요. 가디언은 클락 배틀패스 사십 tier입니다. 그래서 클락 이벤트 노가다만 하면은 다 손쉽게 획득 가능해요. 이벤트 기간 동안. 그래서 빨리 이벤트 접속해야 돼요. 그 로버스 게임 클락 우먼. 자, 대박 업데이트. 그리고 요즘 랭커 토타디가 무무 업타클 하나로 이백 웨이브로 막 가요. 업타클, 하타스, 디티 막 그렇게 해서. 와, 부럽다. 하타스는 있는데 디티하고 업타클이 부러워요. 진짜 어떻게 어떻게 얻은 거야? 업타클? 아니 그게 확률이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인데 와.
그 게임 가치도 엄청 비쌀 거거든요, 아마. 업타클리? 제 알기로 한 업타드보다 비싼데 한 백만 개 많나? 백만? 오백만? 그 게 많아? 그 만약에 그걸 사면 백만 개면 또 어디서 난 거예요? 어... 아마 백만 게임 좀 넘을걸요? 업타클이? 클락, 아이, 큐피드 강화, 강화, 통깨 강화해주시고, 자, 여기서 다시, 자, 업타클. 혹시 가지는 분 있을까요? 지금 제 구독자분들 중에 아마 없을 확률도 있고 있을 수도 있는데 댓글 좀 달아주세요. 업타클 있는 사람은. 있으면 레레레 레전드. 큐큐큐큐큐큐 핵사기 고트 그분이 나중에 그분 디티랑 업타클 있으면 같이 무무합시다. 있는 분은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저도 꽤 유닉 센 거 많아요. 하타스도 있고. 디티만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저도 토타디가 제가 알기로는 저, 저 토타디를 그 터치 이벤트 때 시작을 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목표가 모든 게 얻기인데 오, 너무 비싼 애들만 남았어. 얻기 얻기 하다 보니 앵기를 하타스로 바꿔서 앵기도 다시 구해야 하고요. 그리고 제가 나눔한다 했잖아요. 그게 한 칠월 달에 할 거거든요. 다음 달. 근데 큐피드 그리고 너프 먹었나? 왜 좀 공격 속도가 느린 것 같죠? 큐방은 잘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아마 클락도 될걸요? 스파이더? 뒤에 라스트라. 나이스 나이스. 두 마리 강화. 청소기.
오케이. 큐피드가 예전엔 진짜 좋았어요. 남해도 깰 수 있거든요. 지금은 딱히 모르겠어요. 지금도 되나요? 지금도 되면 얘 진짜 센 거예요. 바로 큐피드가 한 마리 강화 만렙 완료. 하드인가 저 한 마리 정도는 놓쳐도 되겠죠? 남해였으면 안 됐는데. 어, 찬다. 어, 저거까지 생각 못했는데요. 큐피드는 그리고 관통이에요. 발렌타인 때 보여드렸죠? 바로 여기서 라스트 서라라. 얘 한 마리 있어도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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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오케이. 어, 깼어요. 잠깐만요. 어, 나왔죠? 더 온다. 관통으로 막아줄 거기? 큐피드? 오케이, 바로 내 말이다. 맞네, 완료. 그럼 이게 슬슬 꺼내야죠. 클락 스파이더 온, 독, 와, 펑, 펑. 데미지 이천, 쿨타임 삼십, 사거리는 일, 어쩌고는 사십오. 좀 많이 놓친 건 기분 탓이죠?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바로 이 렙. 데미지는 이천오백, 쿨타임 사십, 사거리 일, 어쩌고는 오십오. 이거 오십, 이동수인가? 바로 사 렙 사천, 데미, 삼 렙, 쿨타임 데미지는, 와, 이거 뭐야? 이거 읽을 수 없는데요? 쿨타임 이십, 육십오, 사거리 영 점 이오. 바로 강화 만렙 완료. 데미지는 칠천, 데미, 쿨타임 칠십오, 사거리 영 점 이오. 아까도 육천 얼마였나봐요.
와, 얘 진짜 좋다. 그럼 또 사십 티어 유닛인 가디언 클라맨 온, 독, 일 렙, 독, 바로 일 렙은 데미지 기준 데미지 칠천오백, 쿨다운 사십, 사거리 삼, 아래건 육십 퍼센트, 뭔 스로잉인가? 그걸 알고 있는데 바로 강화 사천 원짜리. 이 렙은 데미지 이천에 쿨다운 사십오, 사거리 이, 스로잉은 육십 퍼센트, 바로 팔천 원 강화. 삼 렙은 데미지 삼천육백, 쿨다운 오십, 사거리 일 점 오, 톨레 스로잉 육십 퍼센트. 사렙, 아이, 느려지는 건 그대로네요. 근데 광역 진짜 좋다. 한 마리 강화, 만렙 완료, 동체. 이게 아무도 없는데요? 바로 가디언 클라맨. 돈 모아서. 아, 근데 너무 안 좋다, 가디언. 무무에 그래도 쓰인다고 들었거든요. 바로 강화 만렙 완료, 데미지 사천오백, 쿨다운 육십, 사거리 일, 톨레 스로잉 육십 퍼센트. 도끼를 들었습니다. 그걸 느리게 하는 용도인데요. 아타카 데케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알기로. 근데 팔게요. 바로 모든 동계 강화 만렙 완료. 큐피드 너희도 나가라. 너 이게 필요 없어. 이게 클락 우멍 온 클락 우멍이에요. 클락 우멍 일 렙 기준 데미지 칠백오십, 쿨다운 이십오, 사거리 영 점 오, 어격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총 빵야 천오백 강화, 무게 섞고요. 데미지 삼천, 쿨다운 삼십, 사거리 영 점 오, 삼천 짜리 강화, 데미지 육천이백오십, 쿨다운 사십오, 사거리 영 점 오, 병행은 모르겠고요. 바로 구천 원짜리 강화 만렙 완료. 사라의 만렙 기준 데미지 천칠, 천, 아니, 만칠천, 아, 천칠백, 쿨다운 육십, 사거리 영 점 오. 근데 얘도 팔아. 클락우먼도 무무에 쓰인다는데 바로 클락스파이더로 도배버려. 햇사기 클락스파이더. 빨리 클락 맵 노가다 하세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이 뭐기? 이 왜 이렇게 와요, 클락 스파이더? 가디언은 전설, 클락 스파이더는 전설인데, 아니, 가디언 싱하고. 와, 이 뭐야, 이 쿠컷인데요, 하드? 얘 남에 됐나? 얘 남에 되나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가능할 듯 잘하면. 설치. 사라라. 삼십칠 웨브. 사라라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클락 스파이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 개갸리. 무드 개갸리. 왜 렉이 있는 것 같지? 설치, 사라라. 사십 웨브 도착. 십 웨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쿠컷. <clears throat> Nice. Auto skip 하기 잘했는데요. 바로 마지막 클락 스파이더 설치 강화 서라라라라. 와, 톨렉 한 마리도 없어요. 모든 클락 스파이더 강화 만렙 완료. 와. 육 웨이브 남았습니다. 오 웨이브. 와. 사 웨이브. 와우, 와우.
사십칠 웨브. 사십팔 웨브. 로켓 돌레커. 보스 빨리 죽을 듯. 일단 클락, 아니, 크동 하나 팔아서 클락 스파이더 설키 말라락 맞네 뭐할로 사십구 웨브. 슬슬 하나씩 팔아. 다 팔았고요. 그동 동캐 다 팔아고 강화 사라라락 되는 꼭착에서 설키 사라라락 강화 만에 완료 대망의. 그리고 오십 웨브 등장. 보스 등장 사라라락 컷 유일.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